LG전자의 total smart solution. 가정 내 전자제품을 네트워크로 연결하고 다양한 스마트 기술을 적용하여 에너지와 시간, 비용은 낮추고 편리함과 생활의 품격은 높여줍니다. 지능형 전력망 스마트 절전. 시간대별 전력요금에 따른 최적의 운영 시간대를 설정함으로써 전기요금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. 전력요금 예상치에 따라 작동 시기를 결정하고 주별, 월별 사용 전기량과 전기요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스스로 오류를 전송하는 스마트 진단. 고장 증상이 발견될 경우 스스로 제품의 상태를 서비스 센터로 전송하고 서비스 센터는 진단 결과를 제품으로 송신해 줌으로써 제품을 최상의 상태로 유지할 수 있어 서비스 비용과 시간을 아낄 수 있습니다. 스마트폰, 태블릿 PC 등 휴대 단말기로 모든 가전제품의 작동 상태를 확인하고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는 스마트 컨트롤. 세탁기와 오븐 등의 작동을 모니터링하고 로봇 청소기에 달린 카메라를 이용하여 외부에서 집안 내부의 이상을 확인하고 애완동물 급식기 등 다른 기기의 신호를 보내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. 스마트 가전은 와이파이를 탑재해 네트워크를 통해 제품 소프트웨어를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. 새로운 조리법이나 새로운 세탁 코스도 쉽게 다운로드 받을 수 있어 새로운 제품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냉장고에 어떤 음식이 들어있는지, 유통기한이 얼마나 남았는지 스마트 매니저는 냉장고 속 식재료에 대한 정보를 입력, 관리하는 편리한 기능입니다. 장을 볼 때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PC로 식품 목록을 확인할 수 있어 불필요한 구매를 줄일 수 있습니다. 스마트한 가전제품으로 생활은 더욱 편리하고 풍요롭게, 행복은 한 차원 더 높게. LG전자가 세계 최고의 기술력으로 스마트 가전 시대를 열어갑니다.